안녕하세요. 민화 강의를 맡은 민화 작가 안선영입니다. 살아 숨쉬는 향교 서원 만들기 사업 일환으로 추진되는 청소년 선비를 꿈꾸다 비대면 체험 키트 만들기로 진행되는 인천향교 삼색감동 자유학기제 프로그램인 전통 민화 그리기입니다. 자, 그럼 함께 같이 그림을 그리러 가볼까요? 자, 그러면 민화를 그려볼 텐데요. 민화는 조선시대 우리 백성들이 사랑하고 향유한 우리 그림입니다. 오늘 저희가 알아볼 그림은 이 호작도와 문자도가 있는데요. 이 호작도는 까치와 호랑이를 그린 그림으로 나쁜 일은 막아주고 기쁜 소식이 들어온다는 의미를 가진 그림이에요. 그리고 문자도 같은 경우는 그림 글자라고도 하는데요. 보통 유교 이념인 효제, 충신, 예의, 염치 이 8가지 글자를 기준으로 많이 그림을 그렸는데요. 오늘 저희가 그려볼 그림은 효자를 가지고 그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민화 키트를 받으셨을 건데요. 여기에 있는 구성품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물감이랑 붓이 있고요. 그 다음에 스티커, 그 다음에 엽서 2가지, 그 다음에 종이 액자가 있습니다. 모든 구성품 다들 갖고 계시죠? 그럼 이제 이걸로 민화를 함께 그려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보면 색연필이 보이시죠? 색연필이랑 펜이 있어요. 여기에 있는 구성품 외에도 가지고 있는 미술 재료를 다양하게 사용해서 그림 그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게 물감이 손에 묻을 수 있어서 저는 장갑을 준비했습니다. 집에 장갑이 있는 친구들은 부모님께 말씀드려서 끼고 해보세요. 자, 우선은 이거 문자도를 그릴 건데요. 여기에 기본 도안이 있지만 우리가 여기에 더 그림을 그려서 풍성하게 만들 수 있어요. 여기에 부모님한테 쓸 메시지를 넣는 공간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렇게 만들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다가 부모님한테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조그맣게 쓰면 그래도 예쁜 편지가 되겠죠? 자, 그리고 선생님은 이쪽에다가 우리 그 잉어가 헤엄칠 수 있는 바다를 그릴 거예요. 민화에서는 이런 바다나 산 이런 것들이 도식화되어 있어서 이렇게 간단하게 그릴 수 있어요. 그래서 그림 그리기 힘든 친구들도 동그라미 네모를 이용해서 편하게 그림을 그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선생님은 여기 잉어에다가 비닐을 조금 더 그려주도록 할게요.
여기에 있는 잉어라든지 죽순, 그리고 부채, 거문고, 카네이션 모두 다 효와 관련된 고사에 있는 소재들이에요. 그래서 친구들이 만약에 우리 부모님이 커피를 좋아하신다 그러면 이쪽 한편에 커피잔을 그려도 예쁘겠죠? 이렇게 그려줬더니 처음보다 도안이 훨씬 더 예뻐졌죠? 자, 이거는 죽순이에요. 집에 분명히 아마 이런 동화 색연필은 아마 친구들 모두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근데 대신 이렇게 끝을 뾰족하게, 뾰족하게 해서 하시면 조금 칠하기가 쉽겠죠. 이걸로 먼저 칠해 볼게요. 꼭 물감으로 다 칠할 필요는 없어요. 파도도 그리고요. 자, 이제 물감으로 색을 칠해 볼게요. 물감을 써야 되니까 종이컵에 물을 조금 준비해 주시고요. 요 스포이드는 지금 키트에 구성되어 있지는 않아요. 이 점 참고해 주세요. 이거 물을 섞지 않고 칠하면 이게 너무 두꺼워가지고 이 검은 선이 다 가려지거든요. 그래서 물을 조금 한두 방울 섞어서 이렇게 부드럽게 만들어 주세요. 자, 한 곳에 고이지 않게 붓으로 싹싹 밀면서 칠해주세요. 여기에 있는 잉어는 옛날에 그 고사에서 부모님을 위해 잉어를 구해왔다는 이야기 때문에 여기에 잉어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선생님이 지금 노란색을 다 칠했죠. 이제 붓을 닦아야 돼서 휴지를 조금 사용하겠습니다. 꼭 물로 붓을 깨끗하게 닦아주셔야지 여러 번 사용하실 수 있어요. 요 카네이션을 칠해보겠습니다. 이거 그림을 그릴 때는 어쨌든 부모님이나 조부모님 아니면 은사님들한테 감사한 마음을 생각하면서 그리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붓에 물감이 너무 흥건하게 묻어있지 않게 항상 이 부분은 조심해 주세요. 자, 이제 거문고를 칠할 건데요. 거문고는 갈색이죠. 갈색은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요? 자, 빨강색이랑 노란색을 섞어서 주황색을 만들고요. 그 다음에 파랑색을 조금 섞어 볼게요. 이 세 가지 색깔을 조합해서 갈색을 만드시면 돼요. 지금 좀 약간 붉은기가 돌아서 다시 노란색. 이제 갈색이 나왔죠?
선생님은 여기에다가 저희 부모님이 좋아하시는 커피잔을 <laughs> 그려보겠습니다. 커피를 진짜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손잡이 하고 이렇게 커피잔 이렇게. 짜잔! 여러분 다 완성이 됐습니다. 보이시죠? 친구들은 선생님보다 솜씨가 더 좋으니까 예쁘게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엽서 하나 더 있었죠. 호작도. 그래서 이 호작도는 설명서에 들어있는 호작도 그림을 참고해서 예쁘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이 꽃 스티커도 있는데요. 이 꽃 스티커는 이 액자나 아니면 이게 엽서니까 이 뒤에 붙여서 부모님께 감사하는 편지를 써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완성된 그림을 액자에 넣어 볼게요. 네, 이렇게 잘 맞춰서 넣어 주시고요. 요 아파 스티커는 적당한 위치에 붙여주세요. 이렇게. 네, 자, 이렇게 해서 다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집에서 조금 더 꼼꼼하게 예쁘게 만들어 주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